사건이요?
그러니까 그러니까 디비브이 십이에 파세탄 달고 엑스엠유 엑스엠 공중폭발탄 들어.
정해 그 헬기 헬기 헬기에다가 다 헬기에다가 보 보기 붙여야 돼. 보기 붙이든가 해야 돼.
병 받들겠습니다.
전 그런 알피지 들 거임.
디비브이의 파세탄.
십 호 십 호 준비. <laughs> 전면 방어한 다음에 총알 많이 담아가든가 아, medikit 붙이든가 해야 돼. 야, 우리 헬, 우리가 우리가 헬기를 먹어야 돼. 아, 너 뭐야?
뭐지?
너 추박이야.
야, 파일럿 집은 사람은 가만히 있어. 아머키 휘슬 뿌려야 되니까.
오케이.
아, 유니카 들고 있지.
야, 나 오토 마우스 쓸게.
응?
밴 나간 뒤로 나가.
오토 마우스.
아, 이건 밴 잘 안 당함. 괜찮아.
잘 잘 안 나감? <laughs> 잘 안 나감. 오케이 오케이. 다 간다. 다 갈 수 있다. 준비해. 강구 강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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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클. 짠. 붙여라.
됐다!
붙여라 붙여라.
앙크. 아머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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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머키 아머키
나 탈 데가 없...
아머키.
자, 갑시다!
내려.
아, 왜 안 붙여줘?
이 헬기 우리가 우리가 점거했어. 붙였어 헬기?
아, 안 붙여.
이제 네가 운전하고 있어. 봐봐.
오케이, 좋아. 잠깐만. 그 에프오.
야, 그냥 그냥 가자.
그냥 그냥 하자, 그냥 하자, 그냥 하자.
고고.
나 파스탄 파세탄 집었다. 이 형 파세탄 집었다.
난, 나, 난 미니건이요. 상대 헬기 발견.
아, 쏘지마, 진짜.
님 탑승 장비 가득 찼다고 어떻게 생각함?
이거 하면 내리게 안, 내려야 한다며.
내려, 내려. 시, 이야, 내려, 빨리.
아, 알았어, 내린다.
님 그 뭐지?
어떻게 하면 내린다. 알았어, 알았어.
여기 알피, 알피지 들으면 뭐 들어요?
내려, 내려.
그래?
아파!
알피지, 알피지 들어야 돼,
내렸어.
내렸다, 하나 내렸다, 하나 내렸다.
들어야 돼.
둘 내렸다.
빨리, 빨리 타요. 하얀 차는 내가 아, 뺏겼다.
어, 님 저기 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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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기. 야, 님 저쪽 헬기.
아, 각, 각, 각 나오게 돌려, 계속. 나, 나 각이 안 나와, 지금.
딸피, 딸피. 어, 내려, 내려가, 나가, 내려가, 새끼야.
됐다, 됐다.
아, 찾았다, 찾았다, 내려갔다.
오케이, 나이스. 야, 저 우리 뒤에 있다.
죽였다, 한 명.
님들 핑 찍은 거, 핑 찍은 거, 핑 찍은 거, 핑 찍은 거, 핑 찍은 거.
아!
베트남전. 야, 야, 흡사 베트남전.
왜? 아니, 아니야. 아니, 왜 가만히 있어요?
베트남전, 베트남전. <laughs>
어, 나 상킬했어.
한참 꿀 빨, 한참 꿀 빨고 있었는데 뭐야 이게.
기다리자.
가만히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지 않음?
얘들아, 기다리자.
이 뭐가 되잖아?
기다리자, 얘들아.
야, 야, 에코에 트랩 분대 할래?
어?
에코 트랩 분대.
그것도 뭐야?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에코, 에코, 에코 점, 점거해버려, 우리가.
탱크.
야, 나 친구 데려올게. 티 구십이야. 인사해. 베트남 전쟁으로 하자, 우리.
에코를 우리가 점거해서 트랩 다 깔고 절대 안 먹히게 해버려.
자, 이번에는 안 멈추고 움직입니다.
야, 아니면 차 타고 게릴라식으로 다 쓸고 다닐래?
위에 타요. 아야, 헬기 왔다, 헬기 왔다.
버기 하나, 버기 하나 잡고.
이거 버려, 버려, 버려. 헬기 왔다, 이거 버려, 이거. 헬기 왔다. 태우러 와. 보기 붙이게 있다, 빨리 와. 아, 그따 하지 마. 무리하면, 무리하면 데미지 입어. 아, 별로 안, 안 깊네. 오케이.
얕음, 얕음.
여기 다른 새끼 두 명도 있는데?
한 명 안 탄 것 같은데?
중재야, 중재야, 이거. 미안해요, 형제 아버지, 형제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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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나 탈 때 없다. 아, 내가 내렸다.
아우, 아, 야, 우리, 우리 탱크 막 방치돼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, 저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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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탱, 저 탱크 봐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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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에이.
방, 방치됐어, 쟤.
뿅 간다.
중 갔나?
종갓나. 이런 종갓나 새끼들.
얘 또
가자, 베트남전.
그럼 뒤에다 박아보자요.
다 털렸나?
가자, 베트남전.
어?
어?
아니
어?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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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어!
어!
활주.
이주유
내려, 내려, 내려!
이, 어!
아 개새끼야. <laughs>
우리 지금 두 명 생존 헬기 가자.
존나 쓸모없는 새끼.
나, 나는 이거 아닌 것 같아.
야, 탱크, 탱크.
블루스카이 저거 누구예요?
아, 우리 아빠예요.
아버지 왜 이렇게 잘해요?
아빠, 아빠 고인물임.
우리 아빠도 고인물임. 우와.
아,
붙자, 우리 아빠랑, 오케이?
응, 그럴래?
우리 아빠 엠 육십 개잘 씀. <laughs>
우리 아빠 욕하면 개잘씀.
우리 아빠 욕, 어?
어?
자랑, 그건 자랑이 아니란다, 야.
아, 무배로 들고 와버렸다.
<laughs>
아, 살려줘.
추천 loadout 엠 육공이사에 아이알.
그럼 너, 그거, 그거, 우리 그거 가져가자.
짐 걸리는 거는 기술이 아니야.
폭발탄 엠 육십 따로 가자.
우리 그냥 화력으로 갈기는 거 어떤?
어? 진짜 무시하고 싶은데, 그냥.
야, 엠 육십 사수가 네 명이면 지금
나 다 엠 육공이 뭐 네
그니까,
막 몇 마리?
명, 네 명 같이 다 들고 그냥 갈기면 안 돼?
베, 그니까 베트콩 척살하자. 베트, 베트, 베트남 모드. 엠 십육이랑, 엠 십육이랑 엠 육십만 써, 오케이? 엠 십육, 엠 육십, 엠 사십.
아, 이야.
여기 잠깐 내리고.
애들 막 사르르 녹는데.
어! 얘들아, 베트남 모드 할래? 나는 엠 육십 쓸게.
아이
나 뭐 막고 있어.
나 그냥 엠 육십이나 쓸게. 조준경 없이.
어, 맞으면 죽는다.
오케이, 너무 좋아.
이거 맞으면 죽는다.
아! 아, 쉣! 쉣! 아!
등재야, 등재야. 나 지금 엠, 엠 육십에다가 지금 짧은 그립 하나 달고 쓸 거야, 이제.
아웃!
최고야, 엠 육십. 베트콩! 베트콩!
우리 아빠 욕하면 날린다.
나 순정으로 쓸래.
혹시 죽었는데?
나 순정으로 쓸 거야.
님, 우리 에코 뺏기는데요? 님들 우리 에코, 에코 뺏긴다고. 야.
괜찮아, 에코는 뛴다임.
닥치십시오, 개주킹.
그거 완전 욕하이 아니냐.
에코야, 내가 갈게.
저기 우리 앞에 산 위에 뭐 있는데?
어, 내, 내, 다 내, 우리 캐모, 다, 다 베트콩 내림.
어, 디엠알 사수야. 나 지금 아이알로 보고 아, 디엠알 사수 몇 명인지 보고 기겁했어 지금.
싸 그러면 봤으면 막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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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에코 지금.
어떻게 <laughs> 쏴? 저기 저렇게 있는데.
좋다.
야, 베트콩이 에이맥, 에이맥 쓴다. 너무 잘 쏜다, 베트콩들. 베트콩 에이맥 쓴다, 야. 어떡해. 너무 아파. medikit 좀 줘. 자, 이제,
여기.
우리가 러시아인데?
M, 엠 육십 맞아, 엠 육십? 다 엠 육십이지?
음.
자, 뒤를 향해 양각대 꽂으시고. 스모크 있다.
야, 빨래도 아니고 지붕 위에 사람이 있어.
그거 세기만이. 어, 개스 엠 육십.
아! 뒤쪽에 잠입병.
아, 저, 야, 야, 비엠피.
엄마 중.
어, 조명탄 먹어. 눈개.
씨에스 뭐 오는데?
이캐 중.
좋아, 나 미안해. 내가, 내가 비엠피 때렸어, 비엠피. 잘했지?
와우!
호다 뒤에 힐해줄게.
어, 님, 에코, 에코 와주면은, 배우게, 아.
야, 육하면 미치. 내가 한 번씩 미쳤다고 게임에 미친놈아.
적 온다, 적 온다.
야, 나 아빠하고 저기
적 살살 온다.
막걸리 지친대래.
어, 야, 몇 명이야, 몇 명, 몇 명, 몇 명, 몇 명.
등재야, 나 그거 주었어. 한방총 오십구 경.
안 돼, 그 총을 부수면 안 돼.
허이.
그건 아니야.
허이.
근데 나 피 이십이야.
어? 아니, 왜, 안 맞아?
님, 보정기 좋아요? 보정기랑 총을 제동기.
이거 설명 보고 설명대로 쓰시면 돼요. 반동이 수직이 심하면 총제동기 쓰면 되고요. 수평으로 가나면 보정기 쓰시면 되고.
엘 팔오 에이 투 써야지.
구경을 해라. 배추콩도 안 주지.
와, 이거 반응했네?
영국군, 영국.
아, 그냥
맨날 잼 걸리고 막, 어. 어. 답이 없어.
아니, 누구야, 뒤에 사람 오잖아!
친구야, 나 쏘겠니?
친구야, 너 막 죽여?
집에 적군!
베트콩!
아,
집에 적군이 있다! 으악!
뭐 순대래? 순대
I'm not, I'm not,
순대국밥. 예예.
예. 누가 힐해줄게. 제발 거기 가만히 있어.
나 베트콩 죽기 전까지 힐하지 않겠다.
이거 집안에 막 숨어있다.
어!
제발! 일어나!
장난 좀 할게. 야, 사람이야! 아니, 지금 뭐하는, 뭐, 수작기 하나 지금. 집 하나 두고. 뭐 하는데?
아하.
유카브 뭔데?
너야.
어? 우리 아빠, 아, 아니네.
엘에스 마약이다, 마약.
아, 씨발, 차림 죽었어.
어, 일어나.
이랬 좀
아니, 애들, 아니, 탱크가 집을 다 부숴버려. 벽이랑 같이. 뭐야, 이게.
해리님.
예?
칼빵! 베트콩 속살.
해린이 아버지가 지금 에코서 졸업한대요.
어, 탱크!
오, 일어나. 뛰어.
올라온다! 핵 아니야, 저거?
아!
핵쟁이다, 빽!
무새가 이걸 또.
나보러 사람 핵! 빽!
저 아이알, 야, 야, 크다, 조명탄. 조명탄 들고 아이알 조져버려. <laughs> 조명탄 들고 와서 아이알 눈 조지면 돼.
에, 택시 출발하고요. 타실, 타실 분 타세요.
아, 나 에코 부활했어, 이런.
태우러 가겠습니다. 택시 도착했습니다. 헬기장에 내릴게요.
내가 공수해드렸으면 내가.
베트콩, 들콩, 베트콩, 들콩.
헬기장에 내릴게요.
이리 와, 새끼.
왜 이렇게 안 맞아, <laughs> 노즘이.
돈을 제가 살렸어요.
겁나 아프고요.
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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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기.
헬리.
힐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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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괜찮아, 베트콩이 있어. 엠 육십.
헬기 피피에 비추고 있고요.
꺼지라 그래.
두두두두두. 왜 데미지를 못 줘, 이 총을?
누가 한 명쯤은 내리지 않을까, 저기서.
안 되는데.
내림.
배틀콩 지랄 그만하고 힐 좀 쳐먹어.
베트콩!
아,
나에게 바라자 다 베트콩이요. Hey! I wanna kill 베트콩!
아, 안 돼, 헬기 타지 마! 타지 마, 안 돼. 타지 마!
가자, 베트콩 조지러.
수리 좀, 수리 좀, 수리 좀.
I'm not the reason.
어, 야, 님 이거 저거 다, 저거.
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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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똑바로 안 해? 이 똑바로 안 해?
I'm not the reason.
가자, 가자, 가자. 나니 왼쪽에 있다, 호두야.
아니, 지금, 뜨면 락 걸림.
아, 그냥, 그냥 쪽에서 와, 그렇게. 앞에 핵이 있다.
아, 팔이 날라다녀. 이 맵 개더러워.
아니, 왜, 오른쪽으로, thank you.
왼쪽에 타고 있어.
어. <laughs> 바유에.
뭐야, 어, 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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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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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둘 내렸다, 둘 내렸다, 둘 내렸다.
승무원 중이면 체포 위반인데요. 죽였다, 야.
야, 어떤 미친놈이 탄약이랑 치료를 동시에 요구.
족하는데.
자, 타세요, 타세요.
아, I need a medic bag.
Specialist.
아, I need an ammo bag. Anyone. 내꺼, 내꺼.
Specialist. 어.
아, 어떤 개새끼.
마셨다.
어, 예.
됐다.
개꿀. 헬리야 위험해. 헬리야 위험해. 옆에 총알이.
너야말로. 야, 나무가 막 굴러다니는데?
그 나머지 쌤 세 개 쓰임. 야, 대공지래 대공지래 대공지래.
안 쏘는데?
아, 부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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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쉈어. 안 부쉈네?
알피지 쏘지 마. 아, 돌리지 마. 쏘다 마. 쏘다 마.
야!
씨, 씨발, 씨쪽, 씨쪽. 어, 잘 있어.
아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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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린다.
어, 저 내렸어요.
내려, 아.
<laughs> 왜 나 죽고 그래? 빨리 내리지.
<laughs> 포크레인이 박았어.
야, 야, 엠 엠에이브이, 엠에이브이, 엠에이브이. 레비님 스티커 가져오세요.
징어.
저 뒤에 엠에이브이 너무 신경 쓰임.
그래.
나 포크레인에 꽂혔어. 씨.
어, 챙겨. 아, 부쉈어.
야, 이렇게 안 맞.
아, 걱정 마, 걱정 마. 아, 내가 부쉈어.
Nice. <laughs> 엠에이브이 스티커.
쌍년.
<laughs> 우리 바보 카운터 하려고 스티커 들어가네.
저, 저기 뭐.
우리 왼쪽 숲에도 많다.
정상한 거임, 저거?
일단, 저 팀이 아이, 아이알 들고 막 설치거든요. 중국차 이렇게 뿌려주면 힘 못 쓰.
우리한테 쏘는데?
베트콩!
응, 응.
Fuck you 베트콩!
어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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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앞에, 앞에. 아.
아니, 저 뭐야 저거 진짜 베트콩 같이 싸우네 저들. 뭐 죽어 <laughs> 다, 다 달린, 야, 저 달린 차에다 쏘는 총이 맞아?
아, 독일총 써야겠다. 안 되겠다.
쟤 막, 막,
전 독일총 쓰겠습니다.
예, 그 비싸기만 그 지십일이요? 무탄피, 무탄피. 너무나 좋아.
무타피오 모함 빼줘야 되는데 어차피.
내 뒤에 베트콩! 진짜 뭐야?
어, 뭐야, 씨발, 뭐야. 뭐야, 저거.
차하게 같이 떴어요.
차라리 무서운 총을 만들지.
미쳤나.
아, 무서운 총?
무타피를 왜 만들어?
그냥 화살을 연발로 발사하면 되지 않아.
아니, 개새끼, 씨발. 아, 아, 병신.
인정해, 이렇게 개병. 야, 나와 함께할 사람 없나?
아, 씨발, 소문이 새끼.
적진, 적진으로 향해 달리자.
야, 십, 십 킬 영 데스.
갑시다, 도미님. 어디 가야 돼?
누구, 누구 뭐야?
어디 가야 돼?
게릴라야!
예, 저 팀을 향해 가는 거죠.
어, 난, 내 아까 나 봤.
어!
어, 깜짝.
십. 아!
아야, 롤리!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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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잘 있어!
아, 저,
나 갈게!
아야, 롤리!
뒤통수, 뒤통수, 뒤통수!
도우님.
알고 있어!
어떤 개새끼, 도우님!
예?
에스엠에이더블유 이거 그거죠? B, B도, 씨발, 어떤 개새끼가 이걸로 나 저거 죽이고 세 번 연속으로 이러. 개빡치네.
아, 스카브? 아, 스와브.
S, 에스엠에이브이.
오랜만이다.
아.
등지야, 나 지금 베트콩 척살하고 있어.
아,
죽어라, 제트콩. 아.
아니. 아, 힘들어.
왜 게임 베넬이 엠십이가 없을까? 카메라 쓰는 게 있었으면 내가 카메라 놀이 할 수 있었는데. 가자, 헬기. 아, 아 내리 어떻게 막아놓아.
아.
쟤 너 죽어.
어, 얘야.
아! 우리, 우리 저기 있다, 야.
운전하는 꼬라지가 왜 이래, 이거. 아.
그래가지고 그냥 일 등 그냥 하자, 근데. 기분, 기분 좋은 너무 좋아, 있는 거. 사랑스러운 녀석.
기본 조준경이 좋은 게 아니고 다른 조준경을 꼈을 때 기본 조준경이 존나 방해. 기본 조준경을 끼는 거라고 말했던 덩어리야.
그건 맞아.
나한테 손 주실 분 없나요?
어, 빵크.
아, 고맙다는 줄 알았어.
야, 야, 또 죽었다, 한방총. 한방총 죽었다. 차 태워줘?
한방총이 문제 아니고 지금.
어, 어, 박격포, 박격포, 박격포. 뭐야, 저 씨발.
뭐, 바꾸는 거임.
음, 안, 안 맞네?
아, 뭐, 아, 뭐고 저거, 씨발. 돌았나.
또 안 맞네?
대공질에는 설치할 때 그냥 대놓고 바로 탁 설치하면 바로 맞.
또 안, 안 맞네? 아. 왜 내가, 내가, 왜 하필 내가 죽은 다음에 탱크 터지는 거야?
님, 여기 탱크랑 보병이랑
아!
야, 야, 춤추러 가자.
다 왔네요.
춤, 언제 춘지 알지? 아, 늦었다. 아, 브라보!
와우.
브라보! 브라보 가야 돼, 브라보. 빨리 브라보 가야 돼, 브라보. 늦었다.
불알, 불알, 불알.
에모, 에모가 필요해.
아, 브라보 가야 돼, 늦었다.
에, 저슴.
불알 뭐 언제 가, 저기.
나 일 등이다?
차원 니마.
저기 딱 두 명 서가지고 조공탄 뿌리고 춤추면 되는데.
집 가고 싶다.